안녕하세요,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에 할 게임은 tavernmaster라는 게임이고요. 중세시대에 선술집을 운영하는 게임입니다. 제가 지금 약간 귀가 아파요. 약간. 아주 약간. 초보수입. 자, 지금 내 자본금이 얼마이지? 247원 있네. 연구 완료. 8벤치 소유. 선술집 바깥 간판을 클릭해 선술집 이름을 바꾸세요. 이거지? tavernmaster. 이거 한글 되나? 순순이의 선술집. 와, 갓게임이네. 한글도 돼. 아, 순순이의 선술집 하면 이상하니까 한 글자 순이네. 좋습니다. 순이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야? 디저트. 아. 오케이. 일반 음식, 이벤트 음식. 무슨 음식도 서빙했는지도 나오면 좋을 텐데 그건 안 나오네요. 다음에 시작. 어? 뭐야? 어? 뭐야? 도둑놈이다. 이 도둑놈의 자식이. 헐? 물통 빼갔다. 잡아, 이거 잡아. 네, 종업원. 아, 경비. 아, 워턴. 아, 장검을 쓸래, 단검을 쓸래, 이런 거구나. 아, 오케이.
앵글로색슨 모험이 성공적이었습니다. 좋구요. 난이도 240. 아, 난이도 올랐어. 치즈. 10, 10, 7, 8, 9, 8 빼고 9, 8, 9, 9, 7 빼고, 이 정도는 되겠지. 잠시만 있어봐. 물, 아, 물 이골드에 팔고 있네. 0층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직원에게 소화기를 향하고 명령하면 그들은 최선을 다해 불을 끄려고 할 것이다. 가장 가까운 소화기를 새 직원에게 불을 끄는 명령을 내리기 위해 단계를 하세요. 불이 꺼지기를 기다리세요. 가까운 소화기를 찾아 클릭하세요. 불을 끄는 명령을 내리기 위해 뭐 하세요? 직원을 클릭하고 가장 가까운 소화기를 클릭하고. 아, 이러면 돈 나가는 거 봐. 와, 물 한 번으로. 와우. 아니, 불. <laughs> 미쳤네. 아니, 화재 위험 없었잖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니, 잠시만. <laughs> 아니, 한 번만에 배가 망신하는 게 어딨어. 이 대출 없나? 이거 뭐 안 돼, 이거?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이런 게 어딨냐고. 커스까지 가구를 그리면 된다. 어?
아이, 뭐야 이거. 아니, 망했잖아 이러면. 아, 씨. 아, 이러면 망했잖아. 엄마 보고 싶어. 나 엄마 보고 싶어. 아니, 이거 지금 위에 있는 돈 안 줄어든 거 보이죠? 아니, 미쳤잖아 지금. 이거 어떻게 란 말이야 나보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아니, 이거 좀 너무하지 않음. 이건 놔두고. 아니, 이러면 도대체. 아니, 이러면 도대체. 아니, 이러면 도대체 어떻게. 아, 아, 아니야, 다시 일어설 수 있어. 다시 시작하면 되지. 어? 순순아, 다시 시작하면 되지. 다시 시작해보자. 아, 근데 이거 뭐, 나 하기 싫어 이러면. 아니, 근데 <laughs> 지금 팔 수 있는 게 물밖에 없어졌어요. 이거 우리 직원들 인건비도 지금 이거 감당이 안 되고 다 해고해야 되는데 이거 이러면은. 아니, 이거 대출 같은 거 없어? 대출. 와, 미치겠다. 있어봐요. 일반 난이도 이렇게 해서 해볼까? 아니, 근데 이렇게 해도 인건비, 아, 일단 오늘만 넘겨봅시다. 오늘 넘기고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A few moments later.
아, 오케이. 와, 씨, 어떻게 이렇게 지네 진짜? 아니, 불나서 끝난다는 게 말이 돼 이거? 마이너스 504원.
이 되나? 다음날 시작이? 이 게임 오버가 없어? 숨 마이너스인데? 화재 한 방에 모든 것을 다 잃었어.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훌륭한 왁스를 쓰면은 좀 덜하구나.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clears throat> 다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숨바.